자, 해.
뭐래? <laughs> 드디어 알라딘 굿즈가 왔습니다. 책을 시켰지만
조금 더 크게.
책을 산지 굿즈를 산지 모르겠지만 9월달 마지막 굿즈가 10월 1일 날 왔네요. 9월 20일 날 주문을 했는데 10월 5일 날 온다고 해서 엄청 열받았는데 다행히 추석이 끝나기 전에 받을 수 있게 왔습니다. 오, 9월 달에는 너무 지출을 많이 했어요. 9월달 알라딘 굿즈가 엄청 좋았거든요. 오늘 굿즈를 하게 된 거에는 잠시만요. 우와, 책보다 굿즈가 많네요. 저도 뭘 시켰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굿즈 때문에 산 책들이라서 <laughs> 책도 잘 모르겠네요. <laughs> 예.
뭔지 책은 일단 한 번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굿즈 때문에 산 책이라도?
보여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저 앞에다 이렇게 한 번씩 표지 한 번씩 보여주시죠.
자, 스토너의 초판본 책. 이거 리커버판으로 나왔습니다.
그렇게 가지시면 안 보이죠.
그래서 이 책을 샀는데 꼭 읽어봐야 될 책이라고 해서 굿즈 사면서 이 책도 샀습니다. 리커버판 요즘 너무 예쁜 게 많이 나옵니다.
자, 뭐 보이시죠?
그치만 네, 이 리커버판 때문에 정말 속상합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자꾸 자꾸 사고 싶은 책들이 나와서요. 열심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리커버판입니다. 보건교사 안현영. 네, 넷플릭스에서 이제 영화 드라마로 된다죠. 맨날 읽어보려고 하다가 못 읽어본 책이라서. 오, 사인도 있습니다.
사인은 인쇄를 했네.
네, 영화도 보면서 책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황정은의 책. 오, 이거는 정말 신작 읽고 싶어서 샀습니다. 유일하게 제가 사고 싶어서 산 책입니다.
책 제목은 뭐예요?
연년세세입니다.
잘 안 보이거든요.
네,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금박을 해가지고 잘 안 보인다.
연년세세입니다. 그렇지만 책 엄청 이쁘게 나왔습니다. 굿즈가 따라와 있습니다.
책이랑 굿즈랑 같이 보여주는 것도 괜찮겠네.
요렇게 해서 같이 산 겁니다.
그리고 굿즈는 뭐예요? 위에?
이거요? 메모지입니다. 아마 뜯지도 않고 잘 보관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실 제가 이런 책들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워낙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읽어보려고 샀습니다.
어딘가 상상도 못할 곳에 수많은 순록떼가.
네. 이런 환상소설 이런 것들을 제가 별로 좋아하지를 않는데, 근데 하도 SF 단편집에서 유명하다는 책이라서, 그리고 굿즈도 같이 있다고 해서 일단 사봤습니다.
제목이 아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켄라우 소설집입니다. 그리고 문학과 지성사에서 너무나 굿즈를 요즘 맨날 열심히 보내고 있습니다. 자, 신 배지 너무 예쁘죠? 이 배지가 갖고 싶어가지고 계속 사고 있습니다. 배지 지금 한 4번째 배지거든요. 최승자 선생님 거, 그리고 기영도 선생님 거, 그리고 하나 더 있고 여기 4번째 배지입니다. 배지 때문에 시집을 다시 사 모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민음사에서 나온 북커버. 예쁘죠? 네, 소설책을 몇 권 사면은 요거에 들어온다고 해서 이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년세세 굿즈. <gasps> 오, 메모지도 있지만 플랫 파우치 너무 예쁘죠? 파우치, 메모지, 파우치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주기 때문에 그 책은 꼭 샀습니다. 책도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건 뭘까요? 피크닉백, 손보미 피크닉백. 이번에 소설만 산 이유 중에 하나가, 네, 소설 사면은 선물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피크닉백인데, 피크닉백 어떻게 생겼나요? 화려한 색깔입니다. 손보미 책을 가지고 나온 피크닉백. 손보미 책을 산 건 아니지만 같이 줍니다. 피크닉백. 피크닉백이라 하기엔 장바구니 같네요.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책은 지금 보여드린 바와 같이 5권을 샀고요. 자, 보여드린 굿즈가 책과 관련되는 게 3권, 2개, 4개. 너무 쓰레기같이 보여드렸나? <laughs> 근데 여기에 플러스 플러스 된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 보세요. 손보미 작가의 책갈피입니다. 금속 참 북마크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그리고 아까 보여준 이거 또 피너츠.
제가, 아, 네. 이렇게요? <laughs> 굿즈를 제대로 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고심을 해서 이번에는
그냥 책에다 받쳐갖고 하면 되잖아.
음?
책에다가 받쳐가지고 이거 이렇게 보여주면
아, 그 책 때문에 한 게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그 주문도 3번인가 취소를 했습니다. 굿즈를 좀 더 구성을 잘하기 위해서. 이번에 9월달에서 최고의, 오, 이거는 뒤를 한번 받쳐드리겠습니다. 네. 찻잔인데요. 차망이 들어있는 찻잔입니다. 오, 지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거를 사기 전에 한 번 더 제가 굿즈를 샀는데 얘랑 세트 굿즈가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내 얼굴 나온 거 아니야? 자, 나의 굿즈 티포트입니다. 티포트. 월든 티포트입니다. 이거는 나오자마자 일주일도 안 돼서 마감이 됐습니다. 아, 이거 진짜 이거 사느라고 얘랑 얘랑 이렇게 세트로 샀습니다.
그럼 저걸 먼저 사고 이걸 나중에 산 거는 세트인데 어떻게 그때 그렇게 굽혔어요? 같이 안.
5만원? 5만원.
아! 그게 5만 원이라고?
5만원치 책을 사야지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도 살려면 또 5만원치를 사야 됩니다. 딱.
그 5만 원치 살 때 얼마 주고 사는 건데요? 포인트는?
포인트가 얼마쯤 됐을까요? 한 4,000원 정도 들었을걸요?
한 10,000원?
4, 5,000원. 근데 아마 이거는 이것 때문에 아마 책 사신 분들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치만 이 두 개를 세트로 사신 분 흔치 않겠죠? 저 여기에 하나 더 있지만 그거까지는 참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뭐가 있을까요? 이번에 제가 굿즈가 구성을 잘해가지고 유리잔 굿즈도 있습니다. 자, 피너츠 컵이에요. 유리컵입니다. 피너츠 좋아하는 딸내미가 자꾸 훔쳐가려고 해서 꺼내놓지 않습니다. 집에서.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저도 뭐가 있는지 모릅니다. 굿즈값이 아마 책값이랑 비슷하게 나갔을 것 같네요. 이거는. 오, 이거 잘못 샀네. 앨리스, 있는데 또 하나 더 샀네요.
다른 걸 선택했어야 되는데, 교체할 수도 없고. 앨리스가 이제 두 개입니다. 좀 아쉽네요. 이게 까만 거 뜯어야 되는 거구나. 네. 오.
제대로 말을 보여주고 그래야지. 자기만 보고.
나도 지금 잘 모르니까 그러죠. 그럴 수도 있죠. 이거 좀 이상하네요. 이 꽂아야 되는데 안 꽂히네요. 이거를 다 뜯어가지고 까만색으로 해야 되니까 이거는 조금 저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래, 줘봐.
속상해. 똑같은 거를 했다.
이 속에서 덜렁거리는 건 뭐예요?
응?
속에서 덜렁거리는 건 뭐야?
그건 잘 모르겠네.
충전도 어디서 C 포트로 C 타입으로 해야 되나? LED 땅을 어떻게 이렇게 노출되게 만들었어?
그렇게 원래 그렇지 않은데? 지금 두 가지가 이거 뭔가 불량품인 것 같은데요. 그걸 다
여기다가 껴줬네요. 저 그림자가 진다고 그래도 이건 아닌데? 이상하다.
이거 저 방에 있는데 잠깐만요. 하나 더 갖다 주세요. 책장에 있습니다. 이게 뜯어야 되는 거였군요. 잘 몰랐습니다. 앨리스, 이거는 램프가 엄청 클 거라고 생각하고 주문을 했었는데 사고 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작더라고요.
아, 이렇게 되는 거네. 벽에 그림자가 진다고?
네, 맞네요. 근데 그건 잘 꽂혔는데 이거는 왜 안 꽂혔을까요?
그림자 놀이하는 거예요?
그건 왜 안 꽂혔을까요? 앨리스로 살 게 아니라 다른 걸 샀어야 했는데 제가 좀 더 신중하게 구입을 해야지.
그거 안 떼도 될 것 같은데. 굳이 떼어서 어차피 뭐 그림자.
이게 왜 안 들어갈까? 얘는 잘 들어갔는데 이상하네요. 이게 앨리스 막 이런 테이프 같이 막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자, 예쁘죠? 그래도
그게 그렇게 예쁜 게 아니라 그림자가 지게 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뒤에 그림자로 보이는
이렇게 꽂고.
알아요. 근데 그림자가 잘 안 보이죠? 네. 불을 꺼주세요, 한번. 네. 이제 좀 예쁘죠? 잠깐만요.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가 좀 멀리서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잘 안 나오네. 이게 지금 카메라 구도상 안 나오기는 하는데요. 다 나오지는 않습니다. 오, 나올랑 말랑 지금 하네요. 이렇게 붙으면 안 나옵니다.
네, 그래도 어쨌든 나오죠? 네, 예. 근데 이게 두 개나 됩니다. 선물을 해야 할까요? 일단 다음엔 좀 더 신중하게 해서 똑같은 굿즈를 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이런 경우가 있는데 흔치 않은 경우죠. 오, 이것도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이건 뭐죠? 유리잔. 자, 유리잔입니다. 네, 우리는 이야기를 짓는 종이다. 네, 소설가 시리즈를 샀더니만 이번에 참 멋진 굿즈들이 많이 왔네요. 다음 마지막 굿즈입니다. 아, 이게 커피잔 세트네요. 머그잔은 많은데 이렇게 커피잔 세트 흔치 않습니다. 아까 SF 소설을 사면서 같이 나온 겁니다. 흰색도 있는데 한 번 더 살까, 다른 책을 한 번 더 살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굿즈를 살 때 제일 아쉬운 점이 뭐냐면요, 다 컵이 2인용 세트를 사고 싶은데 그러면은 두 번을 사야 된다는 겁니다. 뚜껑 있는 머그컵이 또 빨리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굿즈는 몇 개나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13개. 책 5권에 굿즈 13개. 네, 전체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제가 가격표를 안 받아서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일단 전체 10만원치, 책 포함해서 10만원치, 10만 70원 굿즈 가격까지 해서 이렇게 전체를 이제 있는 굿즈들이랑 잘 정리해서 다시 잘 정리하겠습니다. 자, 10월 달에는 이렇게 많이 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안녕.